안녕하세요. 장발총각입니다. 현재 대한민국 결혼시장을 보게 되면 30대 그리고 40대 여성의 과잉 공급 현상이 굉장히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30대 이후에 갑자기 연애 그리고 데이트가 어려워지고 있다라고 호소하는 그러한 여성들을 보게 되면 우선 기본적으로 상당히 사교성이 높고요, 매력적이고 신체 건강하면서 똑똑하고 재능 있고 그리고 사회 경제적인 커리어를 쭉쭉쭉 쌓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겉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21세기 대한민국 남성들이 원하는 그러한 일종의 스펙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것을 고루고루 갖추고 있는 그런 여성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것을 우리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들 중에 몇몇 분들은 어후, 리즈 시절인 20대 때보다 이건 뭐 더 후덜덜해요. 마치 30대 그리고 40대 다시 피어나는 꽃봉오리처럼 파릇파릇한 여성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을 두고 주변 지인들이 아후 얘야 너는 너무 까다롭게 굴어, 아니면 너는 남자 보는 눈이 어후 너무 높아, 이러한 핀잔을 주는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자연스러워 보이죠. 왜냐하면 남자에 대한 식성이 까다롭지 않고 또 취향마저 뭐 그냥 무난하면 벌써 짝꿍이 돼서 결혼 생활을 잘 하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입니다. 30대 이상의 데이트 시장에서 발생하는 이러한 부조화, 그러니까 싱글들이 30대가 되면 매력 있는 남성들의 숫자는 줄어들고 오히려 매력적인 여성의 숫자는 증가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러한 부조화 현상을 말합니다. 이것은 경매 이론을 통해서 굉장히 쉽게 설명될 수가 있죠. 데이트 경매에서 자신의 어떤 미래에 대해서 굉장히 높은 확신을 가지고 있는 여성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여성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것을 경매 전문 용어로 첫 번째 여성 그룹을 강한 입찰자, 그리고 두 번째 여성 그룹을 약한 입찰자라고 부르죠. 외모가 좋고 사회적인 기술 또한 좋으며 기타 여러 가지 강점으로 무장한 이러한 강력한 입찰자, 매력적인 여자들이죠. 이 여성들이 데이트 경매 시장에서 훨씬 더 많은 관심을 갖고 따라서 경매에서 낙찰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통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실제 경매 현장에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약한 입찰자들이 오히려 낙찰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것이죠. 사실 게임 이론 그리고 경매 이론에 대한 많은 경험적 연구에 따르면 실제 경매 시장에서는 오히려 약한 입찰자가 낙찰을 받는 경우가 무지하게 많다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데이트 시장에서는 우리의 일반적인 통념과는 다르게 오히려 매력적인 여성이 덜 관심을 받고 좀 덜 매력적인 여성이 관심을 많이 받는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약한 입찰자가 낙찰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인가? 그것은 매우 간단합니다. 데이트 경매 시장에서 약한 입찰자들은 자기보다 훨씬 더 높은 금액을 써내는 강력한 입찰자들을 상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입찰에 응하면, 그러니까 데이트 경매 시장에 딱 빠져드는 순간 굉장히 입찰 과정에 적극적일 뿐만이 아니라 공격적인 성향까지 보인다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패를 정확하게 알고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이 패를 내가 어떻게 언제 써야 그리고 누구한테 써야 되는지 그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 보니 헐, 데이트 경매 시장에서 낙찰받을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결혼 그리고 데이트 시장에서는 강력하게 입찰을 하는 그러한 여성들이 이상적인 배우자를 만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이죠. 한 번에 낙찰받는 데 따라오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카드를 손에 꼭 쥐고 있다가 결정적인 타이밍이 왔을 때 이것저것 잴 것 없이 바로 그냥 카드 테이블에 쫙 자신의 패를 펼쳐 보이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패가 반드시 royal straight flush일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one pair, two pair만 가지고도 충분히 우리는 카드 게임에서 이길 수가 있지요. 중요한 건 자신이 생각하는 강한 패를 손에 쥐고 있을 때 이 패를 가지고 우물우물 우유부단하게 이리저리 재는 것이 아닙니다. 강한 결단력으로 상대방에게 자신의 패를 쫙 펼쳐 보이는 것이죠. 이것이 30대 미혼 여성들 중에서 왜 그렇게 진취적이고 자신감 넘치며 이상적인 배우자감으로 충분히 여겨질 만한 그러한 매력적인 여성들이 많이 관찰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비록 one pair 혹은 two pair지만 아, 이번에는 기필코 내 패를 가지고 이번 라운드를 내가 꼭 가져가야 되겠다. 이런 강력한 마음, 진취적인 마음을 먹은 여성들이 좋은 남자들을 슥슥 다 채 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남성들은 많은 사람들이 아는 것과는 달리 뭐 외모가 좋거나 지성이 좋거나 그런 여자와 파트너가 되는 것이 아니라 결단력이 있는 여자와 젊은 나이에 결혼하게 됩니다. 자신이 매력적이고 좋은 여성이라고 생각하는 여성들, 그러니까 데이트 경매 시장에서 강한 입찰자라고 불리우는 여성들의 경우 고독한 반고를 놓고 경쟁하기 위해서 베로 가문과 부댕 가문을 패스해버리는 소더비 경매장의 억만장자 미술품 콜렉터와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것이죠. 물론 반고흐도 좋지만 그렇다고 해서 베로 가문의 작품, 부댕 가문의 작품을 패스한다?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할 날이 분명히 올 수도 있습니다. 결국 여성이 30대가 넘어가면서 부딪히는 현실의 벽, 그러니까 흔히 우리가 이야기하는 좋은 남자의 풀이 좁아지는 데에서 나름대로 자기가 원하는 성과를 만들어내는 여성들은 결국 예쁘고 섹시하고 매력적인 여성, 결단력이 있고 적극적인 여성이다라는 것이죠. 30년 넘게 수많은 부부를 상담해온 정통파 유대교 랍비인 제프리 서크만은 결혼시장을 예리하게 분석하면서 왜 그렇게 젊고 매력적이고 능력 있는 출중한 미혼 여성들이 자기에게 맞는 남편감을 찾는데 왜 그렇게 고군분투하는지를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궁금해왔습니다. 서크만은 당시 상담을 하고 있던 예비 신혼부부 9쌍 중에서 7쌍이 이러한 스토리를 들려주었다라고 합니다. 남자들은 모두 다양한 선택권이 있었지만 결국 결혼하게 된 여성들은 자신들에게 적극적으로 구애한 여성들이었다라는 것이죠. 사실 남자들은 사냥 본능이 있기 때문에 사랑 또한 자기가 원하는 목표를 설정을 해서 그녀의 사랑을 획득하는 것을 즐긴다라고 하는 이러한 오래된 통념은 어찌 보면 잘못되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것은 결국 남자도 자신을 원하는 여성에게 큰 관심을 보인다라는 것이죠. 오늘날과 같이 편향된 데이트 그리고 연애 시장에서 뒤에 그냥 가만히 앉아있은 채 프린스 차밍이 자기에게 구애해 주기를 기다리는 여성보다는 적극적으로 남성을 추구하는 여성이 자기가 원하는 이상적인 파트너, 이상적인 배우자를 만날 가능성이 훨씬 더 커 보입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